카메라 누구예요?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왼쪽, 왼쪽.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왜 니네 다 안 찍어?
민호쌤 182죠?
180? 나 중학교 때 키인데?
192예요?
공기가 너무 좋다.
머리 한번 만져도
미용실 소개해주세요.
머리 한번 만져도 돼요? 오, 느낌 좋아.
있는 거에서 감사하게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얘들아 화이팅!
냠냠. 네.
돼요 뭐가?
Thank you.
이게 약간 장난기스러운 것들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치, 이런 건 쓸 수 있다.
맞아.
우리 모든 팀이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하나님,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수고하는 우리 몽골 팀들 볼 때마다 하나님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흘러들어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친절하게 대하고 힘주고 또 이건 영혼을 잘 세우는 그런 역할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해.
안칠 마이크 빼놓고 악기 연결할 때 볼게요.
응. 음흠.
맥가이버님 완성되셨나요?
네, 얼추.
얼추.
그러면 다시 풀어서.
그 PPT가 하나도 없어서 근데 그거를 몽골말로 쓰고 밑에다 한국말로 쓰고 해야 되는데 노트북이 없어서 저기 사무실에서 해야 된대.
음, 음, 음.
그래서 서진이 거에 끝날 때까지만 조금 그거를 시간이 남으니 인태는 조금 여기 거 보고 있고 서진이 너는 연습하고 있고. 같이 좀 봐줘라. 아예 문해안. 몽골 사람인 줄? 지영이가 너무 잘해.
그래서 알 것 같은 맛은 먹지 않습니다.
여기 막 흔들어보고 난리 났어.
<laughs> 흔들면 뭐가 달라?
괜찮아. 지금은 약간 연습이니까 좀
뭐 소금이 더 있어?
어,
빨리 부를 수 있는 이름을 다 갖고 있는데
수회 이름이 이 구에서 와서 부르는 거야.
아, 교회 와서 그렇게 부른 거구나.
원래 수회도 아니고
원래 아니래.
아무튼 수회
세례명.
아무튼 수회 벌써.
벗어 수회 벗어.
음.
수회가 됐어요. 교회에 와서.
음.
우리가 따라들어볼게.
첫째 날에는 이 찬양을 약간 주제가처럼 쓰는데 깊게 하는 거야.
아, 좀 천천히.
슬프게. 이게 사실 마지막 곡이기도 하거든. 나사로 서비스 그 파스칼의 마지막 곡이기도 하거든. 근데 정말 고백하는 걸로 이렇게 천천히 가고 이걸로 그 캠프의 분위기를 잡아가는 거야. 둘째 날에는 첫째 날에 이거를 정말 깊게 불렀던 찬양인데 둘째 날 딱 시작할 때 이 노래가 시작되는데 이렇게 밝게 나가는 거야.
밝게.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이걸 아주 처음에는 깊게, 두 번째는 신나게. 할 수 있겠죠? 주제가처럼 좀 쓰면 좋을 것 같아.
알겠어요.
야, 그냥 치킨 왔어.
치킨 왔어요? 아, 그럼 치킨 먹고 느린 버전을.
네.
오케이.
배가 불러야 느리게도 나와.
오케이, 오케이. Go go.
음,
한 분은
숨 쉬어서.
아, 언니 들어요? 아,
목사님 맛이 어떠세요?
있어요? 코울슬로를
KFC 맛이야.
아, 그냥 KFC 맛?
아, 매너.
오케이.
KFC 맛이야.
나는 이놈.
다리 먹으면 될까요?
어, 이렇게.
자궁에서
그럼.
우와. KFC 맛을 능가하는.
뭔가해?
진짜?
오.
사실 몰라요. 처음 먹어요.
약간 커리? 맛있어 근데.
맞아.
우리 저녁 먹는데 어디인지 모르실 거 아니야, 거기 계신 분들은.
그죠.
우리가 저기 몽골 분들 데리고 가면은 못 찾아올 거 아니야.
메뉴는 모르시나요?
그쵸.
그치.
러닝맨을 이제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Motion.
맛있어, 맛있어.
Loving this devotion.